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저희가 가진 포켓몬스터 카드를 소개하는 날 2탄입니다. 발표죠, 그러니까. 영격 우라오스, 일단 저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격 우라오스 V, VMAX, 비크티니 VMAX, 루가루암 VMAX, 펄스몽 VMAX, 캠프파이어 VMAX. 근데 이것도 게임보이님이 저한테 선물로 준 거예요. 자, 흑마 버드렉스 VMAX, 메타그로스 VMAX, 영격이에요. 무한 다이노 VMAX, 마지막으로 쉐이미 Vstar. 네, 이제 게임보이님이요. 게임보이님은 저보다도 그동안 더 많은 카드를 얻게 됐어요. 그 다음 오늘 게임보이님이 저한테 선물해줄 카드가 있대요.
네.
네.
투버님, 이제 카드 줄게요. 자, 이거요.
<gasps> 어? 잠깐만. 이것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투버님이 저한테 카드를 선물해줬어요. 대박. 어? 오케이, 일단 제일 먼저 피치레곤이에요. 헉? 이거는 그때 전에 찍었었던 그 카드 아니에요? 이거 진짜 줘도 괜찮아요?
네.
<gasps> 감사해요, 게임보이님. <gasps> 쉐이미 V? 어? 나 쉐이미 V스타도 있는데. <gasps> 이렇게 줘도 괜찮아요, 진짜?
네.
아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줄 줄 몰랐네요. 네, 어쨌든 이제 애플용 VMAX. 이제 게임보이님 거예요. 요싱리스 VMAX. 영격 우라오스 VMAX. 영격. 일격 우라오스 VMAX. 일격. 근데 이게 좋은 카드인지 안 좋은 카드인지 모르겠어요. 꽤 인기가 있다고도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이거는 주원이, 우리 게임보이님이 가장 좋아하는 카드 중에 한 몇 호예요? 얘도 좀 희귀적이잖아요.
아, 네.
한 5호죠?
네.
아, 네, 이게 5호래요. 이게 드디어 여러분, 그 카드입니다. 이제 게임보이님이 가진 카드를 드디어 소개할 차례예요. 자, 일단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리고요. 이제 발표하겠습니다.
네, 아르세우스 VStar 특성입니다. 근데 여러분 이게 뭐 겨우 이거라고 생각하시겠죠? 아니에요. 게임보이님이 여기까지 가겠어요? 네, 아르세우스 VStar 특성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발표했고요.
네.
고마워요, 게임보이님.
네.
자, 그 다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
구독과 좋아요이고요.
자, 많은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